아, 저거 타고 아키하바라 가고 싶다. 저번 영상 찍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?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전 현재 도쿄의 히라이 운동공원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유월 중순까진 가능하면 외출 영상은 자제하려고 했지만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꽃이 너무 예뻐서 잠깐 담아보기도 했습니다. 여기는 도쿄의 외곽에 가까운 곳이고 역에서도 꽤 떨어져 있어서 뭐 관광객이 올만한 곳은 아니지만 보시다시피 전망도 탁 트여 있고 강도 흐르고 있고 또 열차도 감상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오월이 되면 십팔만 송이의 양귀비꽃이 피기로 유명한데요. 보통 양귀비 하면 마약을 떠올리기 쉽지만 눈앞에 피어있는 이 양귀비는 마약 성분이 없다고 합니다. 아무튼 오월이 되면 진짜 여길 지나갈 때마다 발걸음이 멈추게 되는데요. 오늘은 날씨도 좋아서 정말 사진 찍기에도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철교를 통과하는 열차 소리가 조금 시끄럽긴 해도 예쁜 꽃과 열차를 함께 감상할 수 있다는 사실이 감사할 따름입니다. 아, 저거 타고 아키하바라 가고 싶다. 그리고 뒤편에는 이렇게 스카이트리도 보여서 다양한 배경으로 꽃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기 보이는 나무도 진짜 크고 멋지네요. 저번 영상 찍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? 그럼 이번에 새로 구입한 이 아이폰 에스이 이 세대로 사진을 몇 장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짧지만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